자, 클래스 케어라고 해서 중요한 거는 제목이 이거야. 유지되는 힘의 균형. 자, 유지가 되는 힘의 균형이라고 이미 이름을 얘들이 잡아놓고 갔어요. 잡, 잡아놓고 갔거든요. 한번 쭉 보시죠. 아, 우리 피보 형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자, 클래스 케어. 기사부터 보시죠. 기사부터. 자, 플링이라고 new skill. 이거는 사실 fling이 이게 리니지 우리 피씨에서 이미 피씨에서 이미 있, 있던 스킬이에요. fling은. fling은 진짜 있는 스킬이에요. 자, 원래 fling이란 스킬은 그 이제 그 피씨는 이제 원래 있던 스킬이죠, 형님들. 원거리 대상을 검기로 투척을 해서, 그러니까 그 무기를 던져요. 던져서, 와, 이게 원래는 던져서 이게 좀 느려지게 만든 약간 비슷한 스킬이었는데, 저도 정확히 사실 기억은 안 납니다. 나중에 한번 봐봐야겠지만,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뭐 이제 새로운 스킬도 생기고, 자, 이거는 어차피 근데 나와봐서 우리가, 어? 좋은 어떻게 변한지 한번 봐야겠죠. 결국은 사용을 해봐야 돼. 근데 one hand attack, 이거는 한손검입니다, 형님들. 한손검인데 공격 속도 증가 옵션이 추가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자, 뭔가 공격 옵션이 증가가 아니고 형님들 옵션이 추가해요. 공격 속도가 증가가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옵션이 들어갑니다. 자, two hand attack도 무기 사정거리 증가 옵션이 들어가요. 옵션. 옵션이 들어가니까, 자, 내가 제가 조금 약간 걱정되는 마음이 무엇이냐? 어? 이게 무조건 활성화가 아닌가? 아, 어떤 조건이 맞춰져야 이게 공격 속도가 빨라지든 사거리가 증가되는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저는 약간 좀 의심, 의심적, 의심적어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공속이 계속 빨라지는 것도 아니고, 어? 양손검을 들었을 때 무기 사, 사저거리, 사거리가 계속 증가되는 것도 아니고, 옵션이 추가되기 때문에 어떠한 조건이 맞춰져야, 아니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크리티컬이 터지거나 아니면 또 다른 스킬을 업그레이드를 하든 뭘 해야, 아니면 카운터 배리어, 예를 들어서 베테랑을 배우든 마스터를 배우든 뭔가 그랜드 마스터가 있어야 이게 공격 옵션이 추가, 공격 속도가 증가가 되고 사거리가 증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금 미심쩍습니다. 왠지 이거를 배운다고 바로 될 것 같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저만 들어가요, 형님들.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은 무기 사거리 증가가 바로 나온 게 아니고 중간에 옵션이란 말이 붙어요. 옵션이란 말이.
아, 그러니까 이 그랜드 마스터가 됐든 아니면 다른 스킬이 됐든 그런 스킬들이 있어줘야 이 옵션이 화-, 활성화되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좀 걱정스러운 마음을 해봅니다. 자, 기사를 새로 키우든 뭐 기사가 영웅 스킬이 없든 전설 스킬이 없든 어? 무조건 one hand나 two hand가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무슨 뭔가 부가적인 전설 스킬이든 영웅 스킬이든 그게 베이스가 갖춰져야 이 옵션이 활성되는 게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제 군주 봐볼게요. 자, 컨트롤 오라입니다. 습득 오라 숫자에 따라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옵션이 추가됩니다. 자, 여기서 답이 나온 거예요, 형님들. 그러니까 여기도 one hand랑 two hand가 옵션이 추가잖아요. 바로 활성이 아니고 무언가 그랜드 마스터가 아무튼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가 됐든 무언가 조건이 맞춰져야 옵션이 추가되는 거고, 군주도 컨트롤 오라도 습득 오라 숫자에 따라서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이 옵션이 추가된다라고 이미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컨트롤 오라로 배워서 바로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옵션이 추가가 되는 게 아니고 습득 오라 숫자에 따라서, 습득 오라 숫자죠. 어떤 오라를 몇 개까지 배웠냐에 따라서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옵션이 추가된다. 그러면은 저 양손검이나 한손검도 바로 되는 게 아니고 무엇이 됐든 그 상위 스킬 무언가 배워줘야 옵션이 추가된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내일 또 나와봐야 알겠죠. 그러니까 저게 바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형님들. 그냥 엔씨가 역시 엔씨는 엔씨야. 그냥 줄 애들이 아니야, 형님들. 그런 그런 여기서 방송이니까 욕은 안 하겠습니다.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렇게 배워서 그렇게 초기부터 배운 애들이야. 자, 프라이머도는 스턴 내성 damage reduction 상향인데 이거는 뭐 굳이 설명 안 드리고 넘어가시죠. 자, 마법사도 마법사는 블랙 핸드 스킬 사거리 상향. 자, 보십시오. 블랙 핸드가 스킬 사거리 옵션 상향이 아니고 스킬 사거리가 바로 상향된다고 나와있죠. 그리고 회복 마법약 감소 효과 무시 프릴 들어가 있고, 다크 엘프 다크 엘프가 Uncanny Evasion 숫자 레벨에 따른 원거리 데미지 감소, 이제부터가 나옵니다. 원거리 데미지 감소 옵션이 이제부터 캐릭터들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형님들. 자, Uncanny Evasion은 원거리 데미지 감소 옵션 추가되고요. 레벨에 따라서 Shadow Dash, 대시 이동거리 증가, Shadow Dash Destiny, 연계시 사용시 공격 속도 옵션 빠박 탁 치면은 공속이 순간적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확 늘어나겠죠. 광전사 광폭화처럼요. 자, 다음 보시죠. 홍사.
자, 데우스 엑스 마키나. 이거는 솔직히 형님들 데우스 좀 힘들긴 스킬이죠. 배우신 분들이 있긴 하지만 좀 배우기 힘든 스킬이다. 그렇지만 마법탄 브레이크 스킬 습득수에 따라서 추가 능력치. 그러니까 이게 내가 좀 이것도 바로 세지는 게 아니고 이것저것 스킬을 많이 배워야 좀 세진다. 솔직히 이 말이거든요. 자, 투사 또 나왔습니다. 드래곤 아머 임팩트에 따라서 원거리랑 마법 회피율이 상향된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자, 원거리는 일단 한번 나왔어요. 마법이 또 나왔습니다. 그 다음 보시죠. 그 다음 캐릭터 봐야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다음 암흑기사. 암흑기사는 limit 커버가 물약 회복량 옵션 추가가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크게 늘어난다고 해서 많은 차이는 없긴 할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없을 거고. 자, 다크 프로텍션이라 해서 방패 등급에 따라 원거리 데미지 감소 옵션 추가. 여기도 원거리 데미지 감소 옵션 추가를 붙였어요. 자, 위에서부터 이미 투사 붙였죠. 투사 붙였고 발 붙였어요. 그리고 또 암기 붙였어요. 이미 그러면은 원거리를 지금 원거리 데미지 감소 효과를 캐릭마다 거의 다 절반 이상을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광전사 바로 보시죠. 타이탄 라이징 원거리 마법 회피율 상향, 타이탄 인피니티 원거리 마법 회피율 상향을 두 개 다 올려줘요. 자, 원거리를 완전히 죽이겠다는 소리야. 지금 요정을 완전히 너희들을 요정을 타겟으로 잡겠다 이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마법도 붙어있고 마법도 붙어있고. 자, 암기는 마법이 안 붙어있는데 투사는 또 마법이 붙어있어요. 마법이 붙어있죠. 자, 보시죠. 그 다음 또 봐야 돼요. 사신 고스트 카운터 이클립스. 이클립스에도 원거리랑 마법 회피율을 상향했어요. 계속 지금 캐릭마다 원거리랑 마법, 원거리는 무조건 다 붙여주고 마법까지 지금 추가로 붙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형님들 무엇입니까? 또 뇌신 보시죠. 뇌신 썬더아머 이킨 원거리 마법 회피율 상향이에요. 원거리 마법을 계속 붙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야, 감이 오십니까 형님들? 지금 형님 눈치를 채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다 봐도 무방합니다. 자, 마지막 요정 보시죠. 자, 일단 요정 스킬 보시죠. 얘들은 잘 봐요 형님들. 중요한 게 뭐냐? 아쿠아, 아쿠아 프리즌 스킬 밸런스 조정이에요. 앞에 캐릭들은 다 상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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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추가, 옵션 추가, 상향이었는데 요정만 스킬 밸런스 조정이에요. 자, 아쿠아 프리즌 스피릿도 스킬 밸런스 조정이에요. 왜? 왜 상향이라고 안 하고 옵션 추가라고 안 할까요, 형님들?
자, 조정을 하겠다. 근데 이거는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어? 모르는 일이다. 일단은 내일 업데이트 할 거니까 일단 조정할 거다. 이거는 솔직히 조정이란 소리는 형님들 올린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올린다는 소리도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뭐 추가를 시켜준다는 것도 사실 아닙니다. 조정한다는 거는 지금 이 틀에 맞춰서 이 캐릭이 이 캐릭이 어느 정도 이 틀에 맞출 수 있게 바꾼다는 소리거든요. 약하면 약, 약하면 강하게 만들어주고 강하면 약하게 만들어주겠죠, 당연히 형님들. 근데 요정은 솔직히 형님들도 지금 잘 아시겠지만 솔직히 너무 강한 지금 캐릭이니까 엔씨에서 요정 죽이기 사실 들어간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 왜 이유가 뭐겠어요? 다음 구월 말에, 구월에, 구월 말이 됐든 시월 초가 됐든 얘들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근데 다른 캐릭터를 클래스 체인지를 하든 신캐가 나오든 클래스 리부트를 하든 지금 가장 강한 캐릭을 없애고 죽여야 사람들이 이 강한 캐릭을 버리고 넘어갈 거니까 강한 캐릭을 죽이는 거거든요, 솔직히. 이래서 게임사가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게임사가. 뭐 맨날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뭐 이게 게임이야 이게? 어? 맨날 죽이고 살려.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다 모든 캐릭들 거의 다가 어? 다 원거리 일단은 회피 원거리 데미지 감소로 다 올려줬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기사도 올려줬고 기사도 원거리랑 마법 회피요. 근데 여기서 하나 보시죠 형님들. 자, 원거리랑 마법을 같이 많이 올려줬어요. 자, 기사는 원거리랑 마법의 회피를 같이 올려줬고요. 뭐 군주야 굳이 의미 없고 마법사도 의미 없고 다일은 원거리 데미지 감소 올려줬고, 자, 총사는 뭐 솔직히 원거리 캐릭이니까 의미 없죠. 투사는 원거리 마법 회피율을 같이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암기는 원거리 데미지 감소만 해줬고요. 자, 광전사는 원거리 마법이랑 같이 올려줬어요, 회피율을. 사신도 원거리 마법 같이 올려줬고, 자, 뇌신도 원거리 마법을 회피를 같이 올려줬다. 근데 자, 형님들 봅시다. 원거리는 원거리만 차라리 원거리만 올려줬는데 왜 마법 회피율까지 같이 올려줬을까요? 근데 이거는 확답은 아닙니다. 확답은 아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자, 마법을 같이 올렸다는 거는 뭔가 구월 말이 됐든 시월 초가 됐든 자, 캐릭이 마법에 관련된 캐릭으로 어, 마법에 관련된 캐릭으로 클래스 리부트가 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클래스가 나오는데 마법에 관련된 캐릭이 아닐까라고 한번 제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물감옥 저격이라고 우리 또 근성형이 말씀해 주셨는데 물감옥 저격이 걸려도 사실 원거리 데미지가 내려가, 어차피 내려가기 때문에 물감옥까지 같이 내리면 솔직히 말, 물감옥까지 같이 내리면 말이 안 돼요.
물감옥까지 아예 안 걸린다. 그건 안 되거든요. 근데 마법 회피율을 내려줬다. 이거는 자, 우리가 항상 지금 궁금한 게 뭐냐, 암기가 리부트가 될 수도 있고 혹은 클래스, 새로운 클래스가 나오는데 어, 마법에 관련된 캐릭이 나올 수도 있다. 이미 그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엔씨 쪽 리니지M 개발팀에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아닌가. 또 너무 말도 안 되게 당연히 강하게 만들겠지만 또 말도 안 되게 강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법에 관련된 요즘 말이 나오는 마, 좀 말이 많이 나오죠. 환술사 나온다는 말도 있고, 또 암기가 리부트가 된다는 소리가 있고, 또 암기가 평타가 또 마법 공격으로 들어가, 백 퍼센트 마법 공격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요정은 죽인다. 요정은 죽이는데 이 마법 회피율에 대한 게 정말 우리 물감옥, 아쿠아프리즘 물감옥, 물감옥에 대한 것인가, 아니면은 구월이나 아니면 시월 초에 나올 새로운 신캐에 대한 밸런스 조정을 위해서 미리미리 추가를 하는가, 그 부분에 대한 건 좀 더 지켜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중요한 거는 요정이 좀 안타깝게 됐지만 앞으로 좀 더 지켜보고 나서 어떻게 밸런스가 바뀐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형님들 설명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